안녕하세요. 너사연의 썰람입니다. 지구촌 최대의 이벤트이자 우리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해주는 올림픽. 선수들은 이날을 위해 몇 년간 피땀 눈물을 흘리며 경기를 준비하는데요. 미세한 차이 하나로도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에 차이를 결정하는 룰에 대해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명의 한국인 때문에 원래의 룰을 숨쉬듯 쉽게 바꿔버린 일이 있었는데요. 오늘의 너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중 가장 많은 올림픽 메달을 보유하고 있는 진종오 선수. 그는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오십 미터 자유권총 은메달을 시작으로 각 권총 부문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사격 종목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오십 미터 권총 종목에선 유일하게 삼 회 연속으로 금메달을 획득하며 그의 압도적인 실력은 모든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진종오 선수의 계속되는 활약에 국제사격연맹에서는 그를 실력으로 이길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걸까요? 묘한 견제를 하기 시작합니다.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하는 사격 경기장에서 관객 친화를 이유로 음악을 트는가 하며 이해할 수 없는 규칙을 도입하더니 이후엔 본선 육십 발, 결선 열 발을 쏘아 합계 점수로 메달을 결정하는 방식이 결선에서는 본선의 성적을 반영하지 않는 제로베이스를 만들어 경기 방식 자체를 바꿔버리는데요. 그런데도 그를 막지 못하자 성별에 따라 배분된 메달의 수가 균등하지 않다라는 이유로 공기권총 오십 미터 종목을 아예 폐지해버립니다. 이런 황당한 이유로 폐지가 되어버린 후 사람들은 해당 종목을 혼성으로 바꾸거나 여성 종목을 신설하면 되지 않느냐 하며 많은 비난을 쏟아부었습니다. 진종오 선수 역시 인터뷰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종목이었는데 기분이 썩 좋지 않다 라며 씁쓸한 기분을 내비쳤는데요. 그 후 현재 그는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십 미터 공기권총을 도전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 중입니다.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의 영웅이라고 불리는 양학선 선수. 자신이 직접 개발한 최고점 기술을 대회에서 실제로 성공시킨 유일한 선수입니다. 그가 직접 개발한 양원은 도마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의 기술로 칠 점 오를 기록하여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안기게 되었는데요. 이 기술은 현재까지도 양학선 선수 말고 구사할 수 있는 선수가 없을 정도로 난이도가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금메달을 따고 두 달이 채 지나지도 않은 시점에서 국제체조연맹은 갑자기 양원의 기술 난도를 칠 점 사에서 육 점 사로 낮춰버립니다. 그 이유는 양학선 선수의 압도적인 실력으로 인해 다른 체조 종목의 평균 난이도보다 도마의 평균 난이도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아무도 하지 못하는 양원을 대회에서 유일하게 시전한 선수의 난도를 낮춰버리는 일을 만들어버리니 양학선 선수 견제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으며 이 일로 논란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 다른 기술들도 하향 조정이 이루어지며 다시 최고 난이도 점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이천십육 년 올림픽에서 아킬레스건 부상으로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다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선수 활동을 재개, 전국체전과 국제체조대회에서 금메달을 휩쓸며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에서 부상을 이겨내고 또다시 정상에 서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너사연의 썰람이었습니다.